우와, 오,
다리 엄청 잘 보여. 어.
와, 이거 장... 형님! <laughs> 형님! 가게 홍보해야지. 어, 요, 많이 어딨어, 일로. 안녕하세요, 게소남입니다. <laughs> 와, 저 크리스마스 해돋이 특집 캠핑을 하려고 했는데, 아, 그리고 요즘 진짜 캠핑은 나가고 싶은데, 아, 진짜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제가 크리스마스 캠핑 이벤트 하려고 엄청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응. 아, 뭐야?
그래서 이쪽에 딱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아마 그 제가 오프닝 영상도 멋있게 만들어 놨는데 백 명 돌파하고 기분 좋게 내년 시작하려고 했는데, 진짜 아, 그 코로나 때문에 아무 데도 못 가고, 아, 일단 보시죠. 잘 지키고 있는데.
나중에 자기가 삭제해.
<laughs> 저 누가 삭제해?
자기 편집하잖아.
아니야, 원래 이게 좀 나와야지 구독자가 좀 늘지. <laughs>
아니야. 자기 왜, 왜 그래, 사람이.
여자가 좀 한 명?
거제 레이카운티.
여기가 거제 레이카운티라고?
어, 오빠 이거야, 거제 이거야, 거의 레이카운티.
아, 지금 짓고 있는 거야?
뭐 지금 턱박이 작업하는 있는 줄 알고.
오. 아, 이게 처음 맛집에 지금 와이프 일 다 끝나가지고 이제 처음 맛집 세미골 음, 찍을랬는데 어떻게 찍었다. 여기 와이프가 초읍에 빵집 맛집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이름이 뭐라고?
휘고.
피고?
아니, 휘, 휘, 휘.
휘고. 해미골도 꼭 가보시고. 오, 오, 안녕하세요. 뭐, 뭐, 뭐. 뭐야, 세일해?
여기 크림치즈 먹는 이것도 괜찮더라.
세일도 안 하네.
이것도 괜찮고. 이런 거는 먹기가 그렇게 하죠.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 케이크. 경사가, 경사가, 장... 와, 이야. 아, 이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고 왔는데, 와, 주차 봐라, 주차. 왜 사람이 많노? 코로나 때문에 사람 좀 안 다녀야지. 이렇게 많이 다니면 어떡해. 어, 여기가 바로 황령산 전망대입니다. 저기 화장실도 있고. 저쪽에 한번 가볼까? 여기가 전망대인가? 봉수대가 올라가는 길이야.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보자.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가 전망 포인트구만. 야, 이 나무가지 때문에. 아, 여기네, 여기. 짠짜라짠, 짠짠짠, 짠짜라짠.
음,
와, 여기가 보석 조망이라더만. 딱 그렇네. 여기 어디요? 여기 서면인가? 뭐, 뭐요? 보석 조망이네, 보석 조망.
음.
맞네. 아유, 나무 때문에 이 조망 안 보인다. 에이. 여기 촬영하시는 가족분도 계시고.
아까 거기가 더 나은데 지금 나무 때문에 안 어.
맞지? 나무 때문에 안 보인다.
아, 거기가 더 나은데.
원래 저 막 크리스마스 트리 같이 막 조명 달고 이랬는데. 화장실 좀 가볼까? 화장실도 있어가지고. 어, 남자 화장실.
저기 문현동이고 비아이에프씨 건물 있고 저기 저기가 문현동이고.
맞네. 수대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거 한 십 분 걸어가야 되나? 오우씨.
어,
I dare you to fix me.
사람들이 오는데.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와, 우와, 오,
다리 엄청 잘 보여. 와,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우와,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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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뭔 대교고, 저거 아이가.
광안대교.
광안대교 아이가. 와, 광안대교부터 해갖고, 저, 저, 불뚝 솟아있는 건 뭐지? 저기? 광안대교 끝에.
음.
와, 씨, 대박이다.
자기 요즘에 저게 유행이래. 저렇게 세로 조, 소- 조명 있잖아. 저렇게 조명.
어?
저 건물 위에 저렇게 조명 있잖아.
어.
저게 유행이래, 저런 게. 건물에 저렇게 조명하는 게 유행이래.
도, 어, 돈다?
그래, 저런 식으로. 돌고 세로 조명도 하고 저런 게 유행이래.
어, 그래? 어,
저게 고급 아파트에 요즘에 다 저기 이렇게 위에 이- 저렇게 돼 있어.
그래? 어, 대박이다.
아이고, 우리는 이렇게 보겠네.
어,
누구는 집에서 이렇게 볼 건데.
집에서, 씨, 집에서 보고 싶냐?
응, 집에서 보고 싶다.
어? 집에서 보면 감흥이 없어져.
이거 한반도 같지 않아?
어?
한반도? 한반도 같지 않아?
그래?
어, 한반도 같잖아.
어. 너무 자주 보면 감흥이 없어. 어? 어쩌다 봐야 재밌지. 아, 하여튼 뭐, 전망 죽이네.
그러니까. 저쪽이 북한 쪽인가? 저쪽, 저, 어,
어, 그렇네. 저쪽이네. 아,
어, 이거 부산 시내가 진짜 한 번에 다 보이네.
아, 진짜네. 여기 딱 설명하는 거네. 눌러도 뭐 되는 건 없네. 오륙도하고 뭐, 이게, 아, 일 번. 우리가 봤던데 일 번이 누리마루. 아, 저거 누리마루.
그래.
광안대교 지나서 삼 번이 이기대.
이기대.
아,
어, 오륙도? 저기가 오륙도야. 저 오륙도 있어.
그렇네. 육, 칠, 칠이 태종대, 팔, 부산항대교. 아, 음. 아이고. 그래 춥냐? 히터 켰다, 히터 켰어. 음, 진짜.
그거 좀 갖고 온다, 자기야. 가습기.
어?
가습기, 가습기.
가습기가 어디 있는데?
히터 틀었어?
어, 가습기 어디 놔뒀는데?
앞에.
자, 아우, 이제 안에 들어왔거든요. 캠핑카 안에 들어왔는데, 지금 무시동 히터도 켜놓고 환기시키는 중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막 이제 바쁘게 집에 돌아가려고 야경 보고 하는데, 우리는 차 주차하고 지금 무시동 히터 켜고 장, 전기장판 켜고, 그 다음에 이제 건조하니까 여기, 어, 가습기까지 켜고 이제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배터리가 이게, 아, 인산철로 딱 바꾸고 싶은데, 딱 그래가지고 여기 딱 에어컨 달고 하고 싶은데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아직 못하고 나중에 돈 좀 모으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아, 이게 밤, 밤 되니까 이제 그 아까 봉수대 탑에서 불을 켜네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